여러분, 충격적인 긴급 속보입니다. 북한의 심장부 핵심 권력 2인자로 불리던 김여정 노동당 부부장이 서방 정보기관을 통해 극적으로 망명에 성공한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북한은 망명 사실을 공식 부인하고 있으나 전문가들은 김정은 체제에 가장 심각한 균열이 시작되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김여정 본인의 증언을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금 어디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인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김여정입니다. 여러분이 방금 전 뉴스에서 보신 그 사람이 맞습니다. 북한 최고 권력자 김정은의 여동생으로 모든 것을 가진 권력의 공주였죠. 그런 제가 왜 목숨을 걸고 북에서 도망쳐 나왔을까요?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진실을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여정이란 제 이름의 약자 YJ, 그 영어 글자가 저의 눈에 박혔을 때 심장이 멎는 줄 알았습니다. 저는 오빠 김정은의 가장 가까운 측근이었죠. 모두가 저를 북한의 2인자라 불렀습니다. 그날 밤 저는 책상 위에 놓인 특수 기밀 파일을 훔쳐보고 있었습니다. 제목은 후계 안정화 방안, 너무나 평범한 행정 문서 같았습니다. 하지만 그 내용을 읽자마자 저는 권력의 정점에서 나락으로 떨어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저는 김정일 아버지께 사랑받는 백두혈통의 막내딸로 태어났습니다. 저는 권력 다툼의 잔혹함을 그림자처럼 느껴왔죠. 하지만 바로 저 자신이 오빠의 기분에 따라 제거 시기가 조율될 소모품일 뿐이라는 차가운 실감은 처음이었습니다. 군부파가 저를 견제하고 있다는 소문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살벌한 계획의 정점에 오빠 김정은의 서명이 있을 거라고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어요. 제 모든 충성이 한순간에 잿더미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저의 생명은 이제 오빠의 기분에 달린 파리 목숨 아니겠습니까? 제가 지켜온 체제는 저를 배신했죠. 제거 계획이 적힌 그 파일을 본 이후 모든 것이 달라졌습니다. 평소대로 오빠의 집무실에 앉아 인민행복보고서를 읽을 때마다 헛구역질이 나왔죠. 제가 알던 세상은 지독한 거짓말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권력투쟁 때문에 시찰 일정이 밀렸습니다. 보위부의 살벌한 눈길이 부담스러워 저는 문득 충동적인 결심을 했죠. 오늘은 보위부 없이 지방을 돌아보겠습니다. 비공개 현장 방문을 강행했습니다. 최고위층의 삶을 살아온 저에게는 처음 겪는 일이었습니다. 평양을 벗어나자 눈앞에 펼쳐진 광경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저는 숨을 쉴 수가 없었어요. 아이들은 흙을 씹고 있었고 말라비틀어진 농민들은 뼈만 남은 시신 옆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제가 늘 보던 인민의 행복한 모습은 어디에도 없었죠. 그 지옥 같은 풍경을 보면서 문득 수용소 철문 뒤의 사람들을 떠올렸습니다.
제가 지켜온 체제, 제가 2인자로 군림했던 이 나라는 거대한 감옥이었던 겁니다. 내가 지켜온 체제는 지옥이었구나. 그 문장이 머릿속에서 폭탄처럼 터졌습니다. 오빠가 저를 숙청하려 한다는 사실보다 제가 이 지옥을 유지하는 데 일조했다는 사실이 더 큰 파괴력을 가지고 저를 짓눌렀죠. 제가 권력을 쥐고 있던 이 모든 시간이 악몽이었습니다. 저의 세계가 완전히 부서졌죠. 인민들의 굶주린 현실을 전혀 모르는 바가 아니었지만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저에게 평양은 더 이상 안식처가 아니었습니다. 제거 대상 목록에 제 이름이 올라있는 상황에 저는 숨 쉬는 것조차 경계해야 했죠. 제가 다음 행동을 결정하지 못하고 혼란에 빠져있던 바로 그날 밤, 뜻밖의 인물에게서 극비리에 연락이 왔습니다. 오랫동안 정치에서 완전히 멀어진 줄 알았던 큰오빠 김정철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오빠는 저에게 직접적인 경고를 던졌습니다. 여정아, 너 지금 아주 위험하다. 네가 정은이의 그림자를 덮칠 정도로 너무 커졌어. 조심해. 정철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단어 하나하나에는 섬뜩한 긴장감이 실려 있었습니다. 오빠가 말한 위험하다는 단순히 좌천이나 견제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권력의 속성을 누구보다 잘 아는 저와 정철은 그 경고가 곧 나의 숙청이 머지않았다는 의미임을 알았죠. 특히 정철은 자신의 경험을 통해 최고 권력자가 된 작은 오빠의 잔혹한 속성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저는 정철의 말을 듣는 순간 확신했습니다. 김정은 오빠는 이제 저를 충신이 아닌 자신의 위협이 될 수 있는 협상 카드나 위기 때 언제든 버릴 희생양으로 보고 있는 겁니다. 제거 명령은 단지 시간 문제일 뿐이었습니다. 저의 숙청이 공개적으로 진행된다면 저는 인민의 앞에서 처참하게 무너질 터였습니다. 공포와 분노가 동시에 저를 집어삼켰습니다. 이제 이 권력의 심장부에서 탈출할 방법을 찾아야만 했어요. 오빠에게 숙청될 날이 머지않았다는 또 다른 오빠의 경고는 저를 완전히 벼랑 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저는 생각했습니다. 북한 최고위층, 그것도 백두혈통의 여성이 탈북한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지만 살아야 했습니다. 사실 제가 제거 대상이 된 것은 단순히 제가 커졌기 때문만은 아니었죠. 얼마 전 저의 남편이 먼저 탈북을 감행했습니다. 그 사건은 오빠 김정은의 체면을 땅에 떨어뜨린 핵폭탄 같은 일이었습니다. 저는 이미 이 체제 내부에서 언제 터질지 모르는 시한폭탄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남편의 탈북으로 저는 오빠에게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는 위험인물이 되었고 저의 입지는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저는 10살 된 아들과 8살 된 딸, 두 아이의 엄마였습니다. 저는 아이들을 그 지옥 같은 곳에 남겨둘 수 없었습니다. 오빠는 숙청을 감행하면서 저의 가족까지 고통스럽게 만들 것이 분명했죠. 저는 아이들을 데리고 이 권력의 심장부에서 도망쳐야 했습니다. 그것이 저의 유일한 목표였습니다.
해외 방문을 앞두고 저의 오래된 충성파 경호원 중 한 명이 조용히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그는 저와 김정일 아버지 때부터 함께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단호했죠. 김여정 동지, 지금이 아니면 영원히 이 땅을 못 나갑니다. 이 나지막한 한마디가 저의 등을 강하게 떠밀었습니다. 아이들을 위해서라도 저는 이 목숨을 건 도박을 시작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단 한 번의 기회, 저는 그 기회를 잡아야만 했습니다. 해외 친선 방문 일정은 겉보기엔 평온했지만 저의 내부는 이미 전쟁터였습니다. 저는 치밀하게 보위부 경호라인의 가장 미세한 균열을 계산하고 또 계산했습니다. 두 아이를 재우고 저는 새벽 2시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남편의 탈북 이후 제가 얼마나 위험한 인물인지 아는 보위부 요원들은 코앞에 그림자처럼 붙어 있었죠. 저는 경호원에게 미리 확보한 비상통로를 통해 숙소를 빠져나갔습니다. 복도에 깔린 붉은 카펫이 마치 피처럼 느껴졌습니다. 발소리 하나라도 낼까봐 아이들을 품에 안은 채 저는 숨조차 크게 쉬지 못했습니다. 저의 오랜 충성파였던 경호원 두 명이 그림자처럼 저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숙소를 벗어난 지 불과 5분 만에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무전기가 터지는 소리가 어둠을 갈랐습니다. 목표 이탈. 즉시 봉쇄하라. 북한 특수요원들은 이미 저희의 부재를 눈치챘습니다. 정찰총국 라인이 현지 협력 세력과 연계하여 실시간으로 저의 위치를 추적하고 있다는 사실을 직감했습니다. 아이들은 두려움에 울음을 참는 작은 새 같았습니다. 엄마, 무서워요. 10살 된 아들의 속삭임이 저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이제 망설임은 사치였습니다. 저희를 기다리고 있는 비밀 접선지까지 무사히 도달해야 했습니다. 뒤에서는 북한 요원들이, 앞에서는 현지 정보기관과의 접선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죠. 이 도주는 생사가 걸린 단거리 경주였습니다. 해외 친선 방문 일정은 겉보기엔 평온했지만 저의 내부는 이미 전쟁터였습니다. 저는 치밀하게 보위부 경호라인의 가장 미세한 균열을 계산하고 또 계산했습니다. 두 아이를 재우고 저는 새벽 2시 계획을 실행했습니다. 남편의 탈북 이후 제가 얼마나 위험한 인물인지 아는 보위부 요원들은 코앞에 그림자처럼 붙어 있었죠. 저는 경호원에게 미리 확보한 비상통로를 통해 숙소를 빠져나갔습니다. 복도에 깔린 붉은 카펫이 마치 피처럼 느껴졌습니다. 발소리 하나라도 낼까봐 아이들을 품에 안은 채 저는 숨조차 크게 쉬지 못했습니다. 저의 오랜 충성파였던 경호원 두 명이 그림자처럼 저희를 보호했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숙소를 벗어난 지 불과 5분 만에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무전기가 터지는 소리가 어둠을 갈랐습니다. 목표 이탈. 즉시 봉쇄하라. 북한 특수요원들은 이미 저희의 부재를 눈치챘습니다. 정찰총국 라인이 현지 협력 세력과 연계하여 실시간으로 저의 위치를 추적하고 있다는 사실을 직감했습니다.
아이들은 두려움에 울음을 참는 작은 새 같았습니다. 엄마, 무서워요. 10살 된 아들의 속삭임이 저의 심장을 찔렀습니다. 이제 망설임은 사치였습니다. 저희를 기다리고 있는 비밀 접선지까지 무사히 도달해야 했습니다. 뒤에서는 북한 요원들이, 앞에서는 현지 정보기관과의 접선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죠. 이 도주는 생사가 걸린 단거리 경주였습니다. 접선지로 향하는 길은 혼란 그 자체였습니다. 저희를 보호하던 충성파 경호원들은 북한 요원들과의 교전 때문에 한 명씩 뒤로 남겨졌죠. 저는 두 아이를 끌어안고 좁은 뒷골목을 미친 듯이 질주했습니다. 쿵쾅거리는 심장 소리가 총성보다 크게 울렸습니다. 이 땅을 벗어나야 한다. 아이들을 살려야 한다. 그 생각만이 저를 움직이는 유일한 힘이었습니다. 어둠 속에서 저희를 쫓는 발소리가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이제 숨을 곳도 달아날 힘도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8살 딸은 이미 지쳐서 저에게 완전히 매달려 있었고 저의 눈앞은 땀과 두려움으로 흐릿했습니다. 바로 그때였습니다. 새벽의 어둠을 가르고 저 멀리서 헤드라이트 불빛 하나가 빠르게 다가오는 것이 보였습니다. 그것은 약속된 구원의 신호였습니다. 접선지인 허름한 창고 근처에서 검은색 승용차 한 대가 멈춰 섰습니다. 운전석 창문이 내려가고 익숙지 않은 서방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여기요, 탑승하십시오. 빨리! 저는 마지막 남은 힘을 쥐어짜 아이들을 먼저 차에 밀어넣었습니다. 북한 정찰총국 요원들의 외침이 바로 뒤에서 터져나왔습니다. 저는 몸을 꺾어 저 역시 차량에 올라탔습니다. 문이 닫히자마자 차량은 굉음을 내며 어둠 속으로 질주했습니다. 창문 밖으로 보이는 저를 잡으려던 북한 요원들의 절규하는 얼굴이 서서히 멀어집니다. 저는 그제야 느꼈습니다. 저의 몸이 북한의 손아귀에서 벗어났다는 것을요. 저와 아이들은 자유, 그 차가운 단어 속으로 빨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차량이 쏜살같이 어둠을 가르는 동안 저는 뒷좌석에 쪼그려 앉은 채 한참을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두 아이의 작은 어깨를 끌어안고 저는 비로소 멈추었습니다. 안전합니다. 저희는 외국 정보기관의 보호 아래 있었습니다. 제 아이들은 이제 더 이상 숙청당할 운명이 아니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전 세계는 경악에 빠졌습니다. 저는 접선 직후 바로 망명 요청 의사를 밝혔고 저희를 태운 차량이 안전가옥에 도착하자마자 정보기관은 이 사실을 세상에 공표했습니다. 텔레비전을 켜자 속보 화면에 제 얼굴이 섬뜩하게 떠올랐습니다. 북한 2인자 김여정, 극적 탈북 성공. 북한 내부 대혼란. 헤드라인은 마치 핵폭탄이 떨어진 것처럼 전 세계를 뒤흔들었습니다. 북한은 즉시 공식 부인 성명을 냈지만 평양 내부의 공포와 군부의 패닉은 감출 수 없었을 겁니다. 오빠 김정은이 느꼈을 배신감과 격노가 제 눈앞에 생생히 그려지는 듯 했습니다. 제가 권력의 심장부에 낸 균열은 체제 전체를 뒤흔들기 시작했죠.
창밖으로 쏟아지는 아침 햇살을 바라보며 저는 태어나 처음으로 자유롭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그 공기는 차갑고 동시에 짜릿했습니다. 저는 두 아이를 내려다보며 안도의 숨을 쉬었습니다. 운전석 창문이 내려가며 들려온 그 서방 남자의 목소리는 저에게 생명의 끈이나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덩치가 크고 단호해 보이는 백인 남자였죠. 그들이 누구였냐고요? 그들은 단순히 제가 망명을 요청할 나라의 비밀정보기관 요원들이었습니다. 저희가 그토록 긴박한 상황에서 정확히 그 시간에 나타날 수 있었던 것은 순전히 철저하게 짜인 계획 덕분이었습니다. 제가 해외 친선 방문 일정을 이용해 탈출을 결심했을 때 저는 비밀리에 저의 충성파 경호원을 통해 그 나라 정보기관과 접촉했습니다. 북한의 2인자, 즉 핵과 미사일 정보의 핵심이 탈북을 시도한다는 사실은 그들에게는 거절할 수 없는 기밀 정보였겠죠. 접선은 이미 오래전에 준비되었습니다. 제가 해외 방문을 떠나기 전부터 저는 탈출 성공 시각과 예상 경로, 그리고 이 모든 작전을 지원할 현지 파트너를 지정해 두었습니다. 그들이 저희를 기다리던 장소인 허름한 창고는 북한 정찰총국의 추적망을 따돌리기 위해 고심 끝에 선택된 곳이었습니다. 그들이 갑자기 나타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어둠 속에서 저희의 도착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는 목숨을 걸고 약속된 시간에 맞춰 도착했고 그들은 약속대로 저희를 구원하러 온 것이죠. 저를 향해 던진 YJ 라는 암호는 저희의 목숨을 건 거래가 드디어 성공했음을 확인하는 마지막 징표였습니다. 그들이 없었다면 저는 아마 지금쯤 오빠 김정은의 손에 붙잡혀 처참한 숙청을 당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목숨을 걸고 탈출한 이유, 그리고 서방 정보기관이 저를 구출하기 위해 막대한 위험을 감수한 이유가 단순히 저라는 인물의 상징성 때문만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북한 권력의 심장부에 있었습니다. 저는 빈손으로 나오지 않았죠. 저는 이미 탈출을 결심했을 때부터 오빠 김정은의 가장 은밀한 특급 기밀 자료들을 빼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브레인이자 프로파간다 책임자로 북한 군부와 노동당의 핵심 보고서들에 접근할 수 있었죠. 제가 가져온 정보는 단순한 내부 동향 보고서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핵과 미사일 개발 프로그램의 최신 정보였습니다. 핵탄두 소형화의 최종 기술 단계, 신형 극초 음속 미사일의 실제 사거리와 성능 데이터, 그리고 러시아 등 외부 파트너와의 불법적인 협력 경로에 대한 구체적인 문서들을 확보했습니다. 이는 전 세계 안보 지형을 뒤흔들 수 있는 정보였습니다. 또한 오빠 김정은이 운영하는 비자금 통로에 대한 구체적인 계좌 정보와 액수를 가져왔습니다. 북한 정찰총국이 해킹과 암호화폐 거래를 통해 외화를 벌어들이는 사이버 작전 부대의 조직도와 활동 보고서 역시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이 정보는 북한의 자금줄을 직접 차단할 수 있는 치명적인 무기였죠. 마지막으로 최고위층 인사들의 숙청 명단과 오빠가 군부 핵심 세력을 어떻게 장악하고 개편했는지에 대한 비밀 회의록을 확보했습니다. 이 자료는 평양 내부 권력 지형의 치명적인 균열을 보여주며 앞으로 북한 체제가 어떻게 무너질지에 대한 예측 자료가 될 겁니다. 이 모든 정보는 제가 두 아이와 함께 자유를 얻기 위해 지불한 최고의 협상 카드였습니다. 저는 이제 단순히 탈북민이 아닌 북한 체제 자체를 위협하는 살아있는 폭탄이 된 것입니다. 저는 안전가옥에서 망명국의 정보기관 수장과 마주 앉았습니다. 제가 넘긴 핵개발 정보와 김정은의 비자금 목록을 확인한 그들의 눈빛은 엄청난 만족감으로 빛났죠. 하지만 그들은 저에게 말했습니다. 동지께서 안전해졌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북한은 결코 당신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자유는 공짜가 아니었습니다. 저는 이제 북한의 가장 중요한 표적이 되었죠. 정찰총국과 특수요원들은 전 세계를 돌며 저와 아이들을 찾아낼 겁니다. 그들은 저를 제거하거나 납치해서 다시 평양으로 데려가려 할 것이 분명했죠. 국제적인 암살 위협에 직면한 것입니다. 저는 두 아이가 뛰어노는 모습을 지켜봤습니다. 아이들이 저 때문에 평생 도망자의 삶을 살게 될까봐 두려웠습니다. 저는 그들에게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이제 숨지 않겠습니다. 제가 가져온 모든 것을 공개하겠습니다. 저의 탈북은 끝이 아니라 오빠 김정은과의 새로운 전쟁의 시작이었습니다. 저는 이제 그를 겨누는 가장 날카로운 비수가 될 참이었습니다. 제가 망명국을 선택하는데 망설임은 없었습니다. 단순히 몸을 숨길 피난처가 필요했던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는 제가 가져온 핵과 미사일, 비자금 정보를 가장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오빠 김정은에게 가장 큰 타격을 줄 수 있는 나라를 원했죠. 저와 오빠의 대결은 이제 전 세계를 무대로 하는 전쟁 아니겠습니까? 이 막중한 정보를 안전하게 지키고 북한의 암살 위협으로부터 저와 아이들을 완벽히 보호할 수 있는 곳은 단 한 곳뿐이었습니다. 바로 미국입니다. 제가 밟은 이 땅은 오빠의 영원한 적이 지배하는 곳이었죠. 북한의 심장에 가장 큰 못을 박을 수 있는 최적의 장소였습니다. 제가 미국의 보호를 받는다는 사실 자체가 오빠 김정은에게는 굴욕이자 최악의 악몽이 될 겁니다. 저는 두 아이의 안전과 북한 체제의 몰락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기로 했습니다. 이제 제 목소리는 전 세계의 스피커를 통해 평양을 향해 울려 퍼질 것입니다. 저는 이 거대한 나라를 발판 삼아 오빠가 쌓아올린 지옥 같은 권력을 무너뜨릴 겁니다. 저는 미국 정보기관과의 협상을 마친 뒤에도 최종적으로 제가 머물 곳에 대한 미련을 버릴 수 없었습니다. 미국은 저의 신변 안전과 정보 활용에 있어서 최적의 장소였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모든 위험을 감수하고 탈출한 진짜 이유는 오직 두 아이와 그리고 먼저 자유를 찾아 떠났던 남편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였죠. 남편은 이미 몇 해 전 대한민국에 정착해 있었습니다.
비록 오빠의 분노를 사서 저의 입지를 위험하게 만들었지만 남편은 저에게 이 지옥 같은 체제를 벗어날 수 있다는 희망을 심어준 사람이었습니다. 저와 아이들에게 진정한 자유란 핵보고서가 아닌 가족의 품에서 얻는 평화일 테니까요. 저는 미국 요원들에게 저의 최종 목적지를 단호하게 전달했습니다. 저는 제가 가져온 모든 정보를 제공하고 증언할 것입니다. 하지만 궁극적으로 저는 아이들과 함께 대한민국으로 가기를 원합니다. 그들의 얼굴에 당혹감이 스쳤지만 저의 결심은 확고했습니다. 대한민국은 제가 오빠에게서 완전히 벗어나 가족과 다시 하나 될 유일한 종착지였습니다. 미국에서의 모든 과정을 마치는 대로 저는 반드시 남편이 기다리는 한국 땅을 밟을 겁니다. 그것이 제가 이 싸움에서 궁극적으로 얻어내야 할 승리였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